고정시키는 부속, 양면 테이프. 대략 이렇게 하는데, 이 정도 4개를 하는데 비는 공간에서 폭이 크다, 헐렁헐렁하다 그러면 이렇게 더 추가로 해가지고 체결시키면 됩니다. 이게 방향이 틀리니까. 이게 벽면, 벽면, 이쪽 손잡이 갖고 벽면 쪽에서 이렇게 봤을 때 이렇게 요게 이렇게 볼 수 있게, 이게 내부, 여기서 조절하는,
네. 이쪽이 내부로 올 수 있게끔 장치를 하는 거죠.
예, 이게 내부 기준이니까 이게 이쪽으로 가면
네. 아래서부터 꽂고 윗부분을 정리해서 프레임에 집어넣습니다. 집어넣고 이렇게 밀어주고 딸깍딸깍 잠궈줍니다. 자, 이때 줄이 흐트러지지 않도록 조심해야 되겠습니다. 줄을 정리해서 자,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해줍니다.
가운데 롤러
가운데, 롤러 가운데로 올 수 있도록 정리를 해주고 밑에 부분에 이렇게 꽂아줍니다. 뒷부분, 윗부분도 마찬가지로 롤러 가운데 부분으로 줄이 오도록 조정을 한 다음에 이렇게 끼워줍니다.
자, 이 폴딩도어 방충망 자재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생긴 게 이제 세로바가 되겠죠. 이게 이제 세로바고, 이게 가로바인데 상단이 되겠습니다. 이게 이제 하단부 바가 되고요. 이게 세로바가 되겠죠. 그래서 높이가 최고 3m까지 제작이 가능한데, 이렇게 네 가지 프레임을 조립을 한 다음에 벽문에 붙여주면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건구가 부착이 되어 있는데 요거 하고요, 요 밑에 있는 부분하고 결합을 시키면 됩니다. 예, 굉장히 간단하죠. 이렇게 하시고, 자, 원하시는 곳에 세워놓습니다. 세워주면 됩니다. 이렇게 완벽하게 붙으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렇게 세워줍니다. 풀어주시고요. 이 줄이 흐트러지면 안 되니까 조심하셔야 됩니다. 자, 요 이제 방충망 바를 보시면 주름막 이렇게 보이시는데, 이쪽은 그 양쪽으로 이렇게 붙는 부분이고요. 이쪽은 이 벽 쪽에 플라스틱 건구에 딱 끼우는 방향입니다. 플라스틱 건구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된 건구에 저쪽 부분을 탈칵탈칵 끼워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잘 균형을 잡아서 집어넣은 후에는 요 가운데 부분에 선이 모이게끔, 위아래가 동일하게 모이게끔 이렇게 자리를 잡아줍니다. 이렇게 쭉 해서 당겨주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이 부분과 딸깍딸깍 하고 지금 잠겨야 됩니다. 여기서부터 보시죠. 네. 이렇게 눌러주면 됩니다. 네. 그리고 당겨주면 되고, 이 부분의 선이 가운데로 몰리게끔 올려주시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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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면 됩니다. 이렇게 올려주시고 끝으로 당긴 다음에 이 부분을 꽉 눌러주시면 딸깍하고 소리가 납니다. 이렇게 해주시면 세팅이 끝나는 거죠. 예.
풀면 이렇게 빠져버려요.
나사를 너무 많이 풀으면 빠져버리니까 살짝 푸른 다음에 움직일 정도로만.
네, 움직일 정도만. 그리고 위에서 반 나눠서 셋. 이거는 실이 위에 있으면 이걸 밑으로 내리면 팽팽해지는 거고, 자, 이제 위에서는 위로 올리면 팽팽해지는 거예요.
자, 위에서 네. 그러니까 절반을 기준으로 위쪽은 아래로 내리면 팽팽해지는 거고, 아래는 위에서 올리면 팽팽해지는 거라고요.
네, 절반. 나.
살짝 돌리고 지금은 고정시켜 주는 거죠? 한쪽을 조절을 했으면 양쪽을 다 똑같은 위치로 조절을 해줘야 됩니다. 예, 이런 식으로 테스트를 하고 문을 여 닫아 봅니다. 꼼꼼하게 이제 줄의 위치 확인을 하고요. 예, 몸통하고 분리하는 방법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실이 끼어 있을 때가 있어요.
네, 이쪽에
그래서 이걸 꽉 잡아당기는 거예요.
안 움직이게 잡고
그러니까 아직 매듭을 두 번 지어야 돼요.
매듭을 두 번 짓습니다.
아니요. 그냥 일반은 그냥 매듭 한 번만 지면 돼요.
한 번만 주면 되고 실이 두 가닥밖에 없으니까.
네.
네, 여기 아니면은 한 번 매듭 한 번 지면은 여기에 빠지거든요, 실이. 샘플이니까. 그 다음에 여기에 고정시키는 거예요. 고정시킬 때는 너무 빳빳하게 하면은 살짝 여기 실이 안 보이게끔,
이쪽에 실이 안 보이게끔 살짝만 당겨줍니다.
네, 위쪽에 실이 아래로 내려오지 않게끔 그리고 고정을 시키면 돼요.
예, 아래 부분도 동일하게 실을 걷어 올리고 매듭을 지어줍니다.
그 다음에 여기도 잡아당겨야 돼요.
잡아당겨줍니다. 팽팽해지겠죠, 그러면? 그럼 이 상태로 놔두면 되는 거네요? 당겨져 가지고
예.
실 자르면 그러니까 이게
실 자르고.
그래가지고 막 이렇게 돼요.
네, 샘플 줄을 잘라버립니다.
여기에 잘라버리면 돼요. 그리고
말씀해 주세요.
위에가 너무 지금 쪼인 상태예요, 위에.
위에가 딱 붙어있고 밑에가 벌려 있으면, 예, 네,
그리고 예, 밑에가 벌려 있으면은 아래는 좀 느슨하게 쪼였어요. 근데 빳빳해요. 힘들어요, 잡아당기기가.
네,
그러면은 쪼인 부분을 좀 느슨하게 위로 올리면 돼요. 이걸 풀어서
조이는 부분을 느슨하게 위로 올리면 된다는 말씀이신 거죠?
예.
살짝 풀어주면
예, 위로. 예, 한결 부드러워졌네요.
양개형이죠.
네, 이게 안 돼요. 요거 있는 게 있고 없는 게 있고, 그러면 요거 있는 데가 이제 없는 데가 손잡이, 암수, 망이 싸져 있는 쪽에
네. 예, 그렇게 끼우는 거죠.
이거는 이제 알고 있으면 나중에 어라?
실이 빠졌을 경우에 이제 끄집어내서, 예.
이게 빠졌을 때 현장에서 이제 분해할 때 역순으로 하면 되니까 이렇게 들어가 있죠. 이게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이게 빠지면 역순으로 끼면 되는 거예요.